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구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지난 10월 15일부터 11월 18일까지 인구주택 총조사를 실시합니다.
인구주택 총조사는 5년 주기로 시행하는 국가통계조사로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인구, 가구, 주택에 관한 종합적인 정보를 파악하여 정책 수립의 기초자료로 활용하는데요. 10월 15일부터 31일까지는 인터넷과 전화조사를 실시하며 미응답 가구는 11월 1일부터 18일까지 조사원이 방문하여 조사합니다. 인구주택 총조사 누리집이나 무료 콜센터 등을 통해서도 참여할 수 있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계양구청 누리집이나 계양구청 기획예산실로 문의하면 됩니다.
계양구는 미세먼지 집중관리구역에 있는 효성초등학교와 경인교대 부설초등학교에 미세먼지 신호등을 설치했습니다.
미세먼지 신호등은 학생들이 등하교나 야외활동 수업 때 미세먼지에 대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전광판인데요. 실시간으로 미세먼지 오염도를 측정하여 파랑, 초록, 노랑, 빨강 등 4단계 색상과 캐릭터 이미지를 통해 미세먼지 정보를 제공합니다. 구 관계자는 학생들이 미세먼지 신호등을 통해 미세먼지 농도를 쉽게 확인하고 빠른 조치를 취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계양구 효성일동 행정복지센터와 보장협의체는 지난 19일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에게 어르신 보행기 24대를 전달했습니다.
어르신 보행기 지원 사업은 효성일동 보장협의체에서 노인성 질환으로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의 안전한 이동을 돕고 불편함을 덜어드리고자 시작한 사업인데요. 지난 7월 1차 지원한 보행기에 대한 어르신들의 반응이 좋아 이번 2차 지원에는 대상을 확대하여 총 24대를 지원했습니다.
지금까지 계양구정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